그리고 나한테 배우면요, 중국을 왜 해야 되냐면은 폭락, 우리가 지수가 무너질 때 중국은 그렇게 안 무너져요, 여러분들. 차트를 한번 지금 이 차이나 차트는 어마어마하게 지수를 눌렀잖아요. 실제로 상해 차트나 심천 차트는 그렇게 공포를 주는 차트는 아니었다. 그 정도로. 얘네 막 이 차이나 레버리지만큼 공포를 주는 차트가 아니었다는 거. 얘네 같은 경우는 2015년도에 심천 같은 경우는 어마어마하게 많이 올라갔어요. 우리도 올라갔지만 상상을 초월하게 올라갔고요. 내려오는 건 조금 심하게 내려온 건 있어요. 몇 년 동안 내려왔냐? 15년 이후로 약 3년을 내려왔어요. 고생은 시킨 건 사실이에요. 그리고 2018년도에 다시 재상승을 보였고 2020년도에 조금 조정 보였는데 코로나 때 예를 들어서 2020년도에 얘네들도 올리긴 올렸는데 우린만큼은 못 올렸어요. 거꾸로 2020년도에 우리는 셌고 얘네는 좀 덜 셌어요. 근데 2021년도 이후에 우리가 조정을 보인 만큼이 얘네들은 안 봤어요. 중국이. 우리가 2000 보시면은 조정을 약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이 구간에서부터 떨어진 구간이 1년으로 잡아요. 1년 구간 동안 조정이 크게 나왔죠. 근데 심천이나 상해는 이 정도로 안 나왔다는 얘기예요. 떨어지긴 떨어졌는데 우리의 반 정도밖에 안 떨어졌어요. 올릴 때는 더 많이 올리고 내릴 때는 덜 내린다. 중국 애들이. 그런 게 좀 더 강하다. 100%는 아니에요. 100%는 아닌데 그게 좀 더 강하다. 중국 애들이. 중국 지수가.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비가 많이 와. 근데 중국은 날씨가 밝어. 그러면 중국 쪽 가는 게 낫다 이거죠. 차트는 비슷해. 대래 우리 과거 차트야. 하기가 더 편해요. 우리의 옛날 약 5년 전, 5년 전, 5년은 조금 너무 늦고 한 3, 4년 전 차트가 구성이 돼 있어. 3, 4년 전 차트다는 거. 얘네들이 우리를 따라서 한다 안 한다? 100% 따라서 한다는 거야. 근데 늦어. 왜? 배워가야 되니까.
그래서 중국 차트가 편하다 안 편하다? 되게 편하다. 왜? 한국을 미리 모델로 삼아서 얘네들이 배워가기 때문에 늦잖아요. 그럼 우리는 한국 거를 보고 있기 때문에 얘가 어떻게 움직이는 시나리오로 갔는지 미리 알고 새로운 패턴이 나와도 아, 우리 한국에서 유행하는 걸 얘네들이 쓰는 거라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야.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국도 좋지만 한국하고 중국하고 병행하는 게 최고 편하다. 외국하고 예를 들어 외국을 여러분들이 주식을 한다면은 한국, 중국 하는 게 최고 편하다 라는 걸 머리에 둬요. 일본이나 미국은 여러분들이 새로운 방식으로 택해야 돼. 방법을. 하지만 한국, 내가 여러분들한테 가르쳐주는 아카데미를 배우면은 중국을 병행해서 할 수 있다는 거야. 아시겠습니까? 둘 다 다 같이 할 수 있어. 똑같으니까. 얘가 되레 늦으니까. 그거를 공부를 나한테 아카데미 들으시면 느껴. 확실하게. 그거를 알아두시고요. 피튀기게 5천만 인구 있는 데서 싸우지 말자고. 먹거리 많은 데서 싸우자고요. 일부는. 굳이 우리가 장 나쁠 때 우리나라에서 놀 필요 뭐 있어. 좋은 장에서 노는 게 낫지. 우리가 좋아. 그러면 중국에서 안 할 필요가 없잖아. 우리나라에서 하고. 그렇게 교대교대를 할 수 있게끔 여러분들한테 아카데미를 해줄 테니까 여러분들 머리에다 두시고요. 한국을 알면은 중국을 안다는 거 꼭 머리에다 두세요. 일본하고 미국은 새로운 방법이에요. 그것도 내가 여러분들한테 나중에 또 알고 싶어해. 아, 중국, 아, 저 미국을 내가 알고 싶어. 그럼 미국의 노하우를 내가 또 가르쳐 드릴게요. 미국 거는 내가 찾아야 돼. 조금 더 보태야 돼. 하지만 차이나하고 우리나라는 너무 같다. 그리고 패턴이 조금 늦는다, 얘네들이 2, 3년. 그래서 우리가 새로운 유행이 나오면 얘가 뒤따라온다 라는 거 머리에다 두세요. 그러면 돼요. 저는 중국 거를 매일 봐요. 지금 보기 시작한 지 얼마 됐냐면 한 달 정도 됐어요. 그리고 하루에 100개 정도씩은 봐요. 우리나라에 상장돼 있는 게 2000개 정도 돼요. 우리가 상장돼서 살 수 있는 종목이 2000개 정도 돼요. 그 2000개에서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중국은 뭐가 좋으냐? 정부 기업이 많아요. 약 30%가 기업들이 정부 기업이다.
머리에다 두시고요. 두 번째, 중국은 또 재밌는 게 뭐냐? 매집 공식이 필요하지가 않다. 그게 우리나라는 중간에 하단에서 유통주식에 몇 주를 유통이 돼야 얘네들이 매집을 했구나를 내가 알 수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요. 아무 종목이나 클릭을 하자고요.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여기서 매집을 하고 있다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갈 거란 말이에요. 그러면은 이제 확실하게 매집이 다 됐나 안 됐나는 이 구간에서 거래량이 터진 거를 계산하면 나와요. 유통주식 대비 거래량이 어느 정도 터졌나 해서 거기 뒤에서 이 근처에서 신호가 떨어지면은 가는구나 하는 걸 내가 아카데미를 통해서 가르쳐 드리는데, 중국은 여기서 거래량을 셀 필요가 없다는 거야. 계산할 필요가 없다는 거야. 그냥 방식은 얘네는 박스 방식하고 박스에서 조금 이탈하는 거하고 V자 방식을 일주로로 많이 쓴다는 거야. 완바닥을 많이 써요. 얘네들은요. 100%는 아니고 약 30% 정도는 완바닥을 많이 얘네를 좋아한다. 중국 애들은. 왜? 왜 그럴 수밖에 없냐? 중국은 기업들이 우리나라에 지금 거래되고 있는 중국 기업들이 다 우량주란 말이에요. 우량주들은 대부분이 누가 갖고 있어? 정부 기업이야. 그러다 보니까 자금력이 풍부하다 보니까 V자 방식을 쓰는 애들이 우리나라보다 많다 적다? 많다. 그래서 공식도 배운 거에서 조금만 응용하면은 다 잡아낼 수 있다는 거야. 그래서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하단도 최고 중요하지만 꼭대기가 중요하잖아요. 그죠? 꼭대기도 똑같다. 얘네들 방식이. 우리한테 배워가서 그대로 써먹고 있다. 여러분들. 그거 알아두시고요. 자, 될 때까지 가르친다. 20명만. 그래서 여러분들이 배운 게 정말 우리나라 대한민국 내 모든 전문가에서 내가 1등이 아니라고 판단할 땐 이 씨발 욕하라고 나를. 이 족같은 새끼라고. 배우고 나서 20명 아닐 때 대한민국의 모든 전문가를 내 밑으로 보지 않으면은 나를 욕하라고요. 알았죠? 사기꾼이라고 하라고 방송에서.